우리의 영상의 제목 K BEAUTY 그게 뭐라고?
뭐라고? 아, 이거 누가
이거 누가
이거 누가 보겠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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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한번 환기시켜야 될 부분은 적어도 이제 프랑스, 미국, 독일 다음으로 그래도 한국이 수, 화장품 수출 규모로서는 적어도 사 위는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는 거.
음. 그러면
그래서 저도 이제 수출다변화 쪽으로 상당히 러시아가 잘 되고 일본이 잘 됐다는 소리를 해요.
음,
상대적으로 또 기존에 잘 됐던 데가 또 안 돼.
안 되지.
그래서 그 점유율 차이에서는 중국, 홍콩 빼고 나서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정도. 유럽이나 미주는 아무리 그 대규모 유통 한다 그러는데 재구매 일어난 걸 내가 못 봤어요. 성장이 안 돼. 제가 또 그거 어디서 느끼냐면 미미박스 여러 가지 투자를 받지만 그 비즈니스 모델의 한계가, 한계가 있어가지고 성장이 안 돼요. 지금 다 정체예요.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그 대부분이 이제 북미 미주 쪽에 이제 한국인으로서 유통을 가지고 있는 도매 그쪽 계통이 살짝 살아 있는 거 외에는 지금까지 기업들이 얘기한 타겟 다 실패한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아무래도 그 수십 년 동안 해도 최근에 뭐 이니스프리 백 개점 취소하고 세포라 들어갔다는데 그것도 견제가 심할 것 같아서 딱히. 그래서 제 생각은 대규모 유통 조직을 통해서 한국 기업이 진출한다? 상당히 어려울 것 같고, 복지부의 그 문재인 대통령한테 보고한 미래 화장품 육성계획이라는 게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G3 도달이 목표가 됐는데 하기로 했죠.
하기로 했죠. <laughs>
이천이십이 년에 삼 위 칠십구억 달러로 해서 목표를 잡아놨습니다.
음,
전 국가적으로 지금 한국이 육십오억 달러로 지금 사 위예요.
네, 그렇죠.
독일이 삼 위 팔십삼억 달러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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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죠.
지금 현재 십구 년 통계에 의하면 거의 이십억 달러 차이 납니다. 근데 반면 일본이 오 위예요.
음, 음, 어.
오십삼억 달러. 근데 증가율이 십칠 점 이 퍼센트, 한국은 사 점 이 퍼센트.
사 점 이 퍼센트. 아, 그렇지.
이러면 이거 지금 금방 뒤집어집니다. 이거 이천이십이 년에 G3는 난망 어렵지 않을까.
음.
저는 개인적으로. 어디 허 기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이제 지금 전체적인 성장률을 봤을 때 작년에 나왔던 여러 가지 지표들 중에서 중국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고 있는 작년 삼 분기가 지날 때 Made in Japan이 Made in Korea를 넘어섰다고.
어, 그러니까 기사를 썼는데 코트라에서 나온 자료예요. 올해 일, 사월, 이천이십 년 일, 사월에 중국 시장에서 일본 일 등입니다.
네.
일, 사월 동안에 이제 수입액이 십 점 사억 달러, 한국은 구 점 칠억 달러. 성장률이 오 점 육 퍼센트야. 한국은, 어, 일본이.
일본이, 일본.
한국은 이 점 칠 퍼센트야. 성장률이 적어지니까 이 갭이 갈수록 벌어진다는 얘기죠.
원래 우리가 경제 지표를 볼 때 언제나 비교하는 기준이 같아야 돼.
그렇지.
어?
어, 그렇지, 그렇지.
예를 들어서 작년 일, 일 분기, 그 다음에 올 일 분기, 요걸 비교할 필요가 있고, 그거에 따라서 확확 지표가 달라져요.
음, 달라지죠.
이걸 그 잘 아셔야 돼.
음. 뭐 당장 숫자가 좋으면 좋긴 좋죠, 당연히. 하지만 우리는 항상 추세를 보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필요로 하고 업계가 준비해야 될 거, 정부가 지원할 사항, 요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제안을 하고 또 실 보도를 하는, 하는 거죠.
아, 그거를. 네네.
예.
뭐 중국 의존도가 되게 높은데 이 높음에 있어서 역전이 일본에게 됐다라는 게 지금 뭐 가장 문제인 것 같네요.
음.
말씀에. 그래도 그 와중에 좀 희소식이라고 해야 되나? 좋은 점이라 해야 되나? 그런 지역이 하나 있는데 그거 관련돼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씨아이에스가 상당히 좋죠. 특히.